자, 이천이십이 년 유월 고일 거 한번 시작해 봅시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고일 이십이 번. 글의 요지를 묻는 문장이었거든. 이 내용을 한번 보자. 요지였으니까 분명히 필자의 주제가 명확히 어딘가서 드러났을 거야. 그치? 그다음 안내사항이 밑에 어, 선택지가 한국말로 한국어로 되어 있다는 거. 자, your emotions deserve attention and give you informa- important pieces of information. Important pieces of information. 문장의 주어가 처음 나오는 명사였다 그랬으니까 emotions가 주어가 되고 동사가 deserve가 돼요. 그다음에 attention 하고 나서 and 뒤에서 동사가 다시 한번 반복인 거잖아. 그러니까 deserve가 동사 일, give가 동사 이가 되죠. 누누이 얘기하지만 give는 사형식 동사여서 에게와 을을의 순서로 써야 해요. 그래서 해석할 때도 너에게 무엇 무엇을입니다. 뭐뭐에게 무엇 무엇을, 에게 무엇을, 항상 이런 순서로 해석해야 돼요. 그 다음 important piece of information인데 information이라는 명사는 셀 수 없는 추상 명사에 들어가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그런데 어, 조각이라는 단어는 셀 수 있는 명사에 속하니까 뒤에 s를 붙여서 part에 해당하는 말로 표현한 겁니다. part. 자, 그러면 당신의 감정은 어, 주의를 끌 만한 가치가 있어. 주목을 받을 만한 가치가 있고, 그다음 다음에 주목받을 만한 가치가 있고 너에게 너에게 중요한 정보를 준다. However, they can also sometimes be unreliable, inaccurate source of information. 자, 그런데 그것들, 이때 they가 뭘 지칭하는가 생각해보면 문장의 주어와 같았기 때문에 대명사로 받을 거거든. 그러니까 your emotions가 되죠. 그러니까 너의 감정이라고 하는 건 can also be sometimes 나오죠. 이형식 동사 뒤 주격 보어 자리 명사로 등장한 겁니다. 그래서 명사까지가 un에 걸리는 역할을 해줄 거야. 그럼 정보의 땡땡땡인 거죠. unreliable이야. 그러니까 신뢰할 수 없고 부정확한 정보의 원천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얘가 지금 무슨 말 하고 있냐면 정, 너의 감정이라는 게 정보에 어떤 중요한 역할을 해주고 당연히 주목받을 만해. 그런데 이 감정이라는 건 뭐하다? 때때로 부정확하고 그 다음에 신뢰할 수 없는 수 없는 정보일 수도 있다. 그치? 정보를 제공해 줄 수 있는 거잖아. 감정이라는 게 그럴 수도 있다. 정보의 원천일 수도 있다. 라고 얘기합니다. You may feel a certain way, but that does not mean those feelings are reflections of truth. You may feel 하고 난 다음에 a certain way인데 사실 여기서 문장은 너는 이렇게 느낄 거야. 어떤 특정한 방식으로 느낄 거야 라고 해서 여기 앞에 in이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어떤 특정한 방식으로 너가 특별하게 너가 느낄 수도 있어. 하지만 그런 거, 네가 느낀 그 감정이었죠. 그러니까 이때 that이 대명사 역할을 해줄 겁니다. 네가 느낀 그 감정은 does not mean Those feelings are 이죠. 문장이 지금 주어, 동사, 주어, 동사 반복이었기 때문에 여기 안에 접속사 that을 집어넣고 있어요. 그래서 those부터 끝까지가 명사절 목적어가 됩니다. 자, 하지만 that does not mean those feelings. 자, 그러한 감정들이 진실의 반영이라고, 반영이라는 걸 의미하는 건 아니야. 그러니까 네가 느끼는 그 감정이 지금 뭐라는 거야? 꼭 진실을 담고 있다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네가 느끼는 그런 감정들이 진실을 반영하고 있다는 걸 의미하는 건 아니다. 자, 그러면서 you may feel and conclude that your friend is angry with you. 자, 너가 may feel sad. 너가 슬플 수 있지. 너 어떤 날에 슬플 수 있으니까. 자, 그래 네가 슬픈데 슬플 때 그날에 네가 이런 결론을 내리는 거야. 네 친구가 너에게 화가 났다고 결론을 내린 겁니다. 뭐 할 때? 그녀의 행동이 simply reflect that she's having day, having a bad day. 자, 그녀의 행동이 단순히 reflect that 이죠. 주어 동사입니다. is having. 그죠? 자, 그녀가 어, 좋지 않은 날을 have 보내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단지 좋지 않은 날을 보내고 있다, 별로 안 좋은 날을 보내고 있다라는 걸 어, 나타낼 때에 너가 어, 네 친구가 너한테 화가 났다고 결론 지을 수 있어. 왜? 너의 감정도 별로 안 좋으니까. 그치? 또 다른 예시로 you may feel depressed and decide that you did poorly on interview when you did just fine. 자, when 앞에서 끊을 거야. 자, 그래서 너가 may feel depressed 뭐 하게 느껴? 너가 우울하게 느껴. 그래서 네가 뭐 했어? 어, decide 결정했죠. 너가 you did poorly interview. 너가 어, 인터뷰에서 잘 못했다고. 그쵸? 잘하지 못했다고 결론 내린 겁니다. 결정한 겁니다. 뭐 할 때? 네가 별로 아, 네가 잘했을 때조차도. When, 그쵸? 네가 잘했을 때에도 너가 그렇게 결론 내려 버린다는 겁니다. 왜? 너의 감정으로 인해서 어떤 일을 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치? 어떤 일 잘했음에도 불구하고 너의 감정으로 인해서 네가 못했다고 생각 드는 날 있죠. 저번 어, 수업할 때 얘기했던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말이야. 음, 아침에 엄마랑 싸웠어. 스팸 안 구워준다고. 엄마한테 엄마 엄마 오늘 기분 좋게 엄마 오늘 나 수행평가 치는 날이야. 그래서 나 맛있는 거 해줘 라고 하는 거야. 근데 엄마가 무슨 소리야. 그냥 밥 먹고 가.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엄마 아침에 스팸 구워줘 했는데 엄마가 안 구워줬어. 그게 기분이 별로 안 좋은 거지. 자, 그런 상태로 내가 수행평가를 쳤네. 수행평가를 쳤는데 내가 수행평가를 다 적긴 적었어. 다 맞게 적은 것 같아. 근데 내 기분은 별로 안 좋아. 기분이 안 좋아. 자, 그래서 내 기분이 안 좋기 때문에 수행평가를 잘 했음에도 불구하고 나 오늘 수행평가 망친 것 같아.
음. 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자, your feelings can mislead you into thinking things that are just that are not supported by facts. Your feelings 주어 can mislead you 인 건데 이 mislead가 오도하는 거야. 오도하는 거. 그러니까 오도가 뭐냐면 잘못 길을 안내하는 겁니다. 잘못된 길을 안내하는 거. 그치? 그래서 mislead into 하면 목적어가 이렇게 하게 잘못 인도하는 겁니다. 뭐뭐가 뭐뭐 하게 잘못 인도하는 거. 자, 그래서 너가 thinking things 이런 것들을 생각하도록 잘못 인도할 수 있다는 거죠. 어떤 것이야? 라고 했더니 are not supported by facts, not supported. 그러니까 사실에 의해서 지지받지 않은, 그러니까 사실에 의해서 확신, 확인되지 않은, 사실에 의해서 지도되, 지지받지 않은, 사실로 확인되어지지 않은 그런 것들을 생각하도록 너를 잘못 이끌 수 있다는 겁니다. 뭐가? 감정이. 그렇죠? 자, 그래서 너의 감정으로 인해서 상황을 오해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서 어, deceptive, 아이고. 그러면서 decep, 이거 deceptive, deceptive functions of one's feeling 이해되죠? 그러니까 어떤 감정들, 감정의 기만적 기능, 속이는 기능. 그래서 감정이 뭐 할 수 있다? 우리의 어떤 사실을 기반으로 하는 어, 것을 확인하지 않은 채로 너의 감정들이 너로 하여금 잘못된 생각을 하게 이끌 수 있다라는 게 이 글의 전체적인 글 요지였어요. 자, 잘 정리해보고 다음 번호로 갈게요.